정부는 이천칠 년 공공기관 지방 이전에 따른 혁신도시 건설법을 제정하여 수도권을 제외한 지방 광역 권역에 혁신도시를 건설하고자 도시개발을 삼 단계로 분류하여 일 단계는 공공기관 이전 정착 단계로, 이 단계는 산업, 학업, 연구소 유치 등 공공기관 정착 단계로 분류하였고, 마지막 삼 단계로는 혁신 확산 단계로 혁신 클러스터 확산에 따른 일자리 수와 인구 집중 유발시설에 방점을 두고 혁신도시 안정화에 중앙정책을 집중해 왔습니다. 이외에 혁신도시 발전에, 발전을 위한 모든 사업의 몫은 지방정부의 몫이 된 게 현실입니다. 충북 혁신도시는 음성군과 진천군의 두 기초단체의 공동으로 건설되어 공공기관 이전 등으로 인구 유입과 지역경제 활성화에 큰 역할을 해내고 있습니다. 초기에는 지방세수 확보 등으로 혁신도시 내 상업용지 문제가 음성군과 진천군의 양보할 수 없는 사안이 되어 행정구역 경계 조정이 연계되면서 두 지방자치단체가 신경전을 펼친 전례도 있습니다. 이러한 지자체 간의 갈등과는 무관하게 혁신도시 주민들이 공동주택을 중심으로 입주를 하면서 생활 밀착형 공공요금에 많은 불편함을 호소하여 음성군과 진천군은 시내버스 요금, 종량제 봉투, 주민세, 상수도 요금 등 공공요금 일원화를 합의 끝에 이루어냈습니다. 또한 혁신도시 내 택시 공동사업구역을 지정하였고 지역 화폐 또한 통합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규모 예산 투입이 수반되는 공공시설에 대한 투자와 운영에 관여하는 상생의 합의를 이끌어낼 상설위원회가 없어서 군의회를 비롯한 많은 국민께서 혼선을 빚고 있습니다. 본 의원이 군정 질문에도 포함은 했지만 집행부에 요구하는 바는 본 발언 기회를 통하여 공론화 과정을 거쳐서 두 지자체가 함께 참여하는 가칭 충북혁신도시 공공시설 공동투자운영위원회 설립을 요청하기 위함입니다. 현재 음성군과 진천군에는 중복 기능을 가진 공공시설이 건립되었고 새로 투자되는 공공시설 또한 예산을 투입한 지자체 군민이 우선 이용을, 이용하도록 하는 등 적지 않은 갈등을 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북도에서 주관하여 운영하는 충북혁신도시 실무협의회는 두 지자체 간의 갈등이 유발될 시 조정 기능을 담당하고 있으나 사업 추진 단계에서 상생의 합의를 이끌어내기에는 역부족인 상황입니다. 특히 올해는 두 지자체 간 공유도시 협약을 체결하는 만큼 실무적인 기능을 수행하는 상설위원회를 설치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시기라고 생각됩니다. 기존에 건립된 공공시설 중 공동으로 운영할 시설을 선정하고 신규 공공시설은 공동투자운영위원회에서 예산계획 수립 후 음성군과 진천군의회의 동의를 받아 사업 추진 시 혼선을 막고 공공시설 운영에 있어서도 직영 운영과 민간 위탁 운영 중 어떠한 방식으로 운영할지도 상설위원회에서 충분한 논의 후 결정하면 가장 합리적인 투자와 운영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끝으로 군수님을 비롯한 집행부의 심도 있는 논의를 촉구하며 끝까지 경청해 주신 안혜성 의장님과 동료의원 여러분께 다시 한번 깊이 감사드리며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